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쩐대리TV의 쩐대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두산중공업과 두산EBU 영상을 먼저 좀 올렸고요. 오늘 그래도 모처럼 반등이 좀 나와줬기 때문에 이트론과 이아이디에 대해서도 한번 간략하게만 좀 살펴보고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뭐 특별한 이슈 사항이 없었기 때문에 관련된 이슈 사항이라고 하면 FDA에서 화이자 백신을 승인한 거, 그 정도가 있을 수가 있는데, 그렇게 된 부분들이 어찌 보면 뭐 굳이 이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로 악재로 또 스푸트니크 V 백신에 대한 효용성이 좀 떨어질 수가 있잖아요. 이제 그런 측면에서 또 역자면 엮을 수도 있는 재료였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이 전체적으로 반등하고 하면서 뭐 그런 이슈, 지역적인 이슈 가지고 뭐 기타 여타 백신들이 흔들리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의 시장은 뭐 양시장 모두 반등을 좀 했고요. 외국인의 순매수가 들어와 주면서 코스닥, 코스피 공이 다 상승할 수 있는 원동력이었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상승폭도 컸습니다. 코스피는 1.56%, 코스닥은 2.01% 상승을 했기 때문에 뭐 적은 그 비율의 상승은 아니었고, 다만 뭐 거래가 크게 실리면서 강하게 양봉이 들어왔다라고 보기에는 좀 아쉬운 거래량이지만, 그래도 요즘 같은 상황에서 이렇게 일시적인 반등이 나온 건 참 긍정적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이 반등이 완전 추세 전환을 할 만큼의 좀 강한 반등이냐에 대해서는 이번 주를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실질적으로 주봉이 만들어진 이후에 그 만들어진 주봉을 가지고 판단하는 게 맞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를테면 2주 동안 빠졌던 이 주봉상의 22평선을 만약에 돌파하는 정도 수준의 강한 양봉이 주봉으로 만들어진다라면 모를까, 그렇지 않고 적절한 수준에서 3200포인트를 돌파 못하고 만약에 밀리거나 한다면 다시 한번 이렇게 강한 상승으로 전고점을 돌파하는 흐름이 빠르게 오지는 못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살펴봐야 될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다만 일봉상으로 어쨌든 양봉을 뽑아줬고, 특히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긴 장대양봉 2개 정도를 꽂아주면서 뭐 갭으로 조금 뜬 것 같아요. 그만큼 세게 좀 갔기 때문에 그래도 아직은 수요일이 내일이니까요. 조금 더 지켜볼 만한 여지는 있다. 긍정적으로 좀 장을 그래도 살펴보자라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다만 단기적인 어떤 큰 테마가 붙어있는 딱히 그런 부분들은 보이지는 않습니다. 보이지는 않고 어떤 테마라고 해봐야 아직 뭐 앞으로 있을 테마는 있을 수 있겠죠. 이를테면 뭐 저는 뭐 대선 관련한 이슈가 굉장히 중요한 테마가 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런 테마들을 제외하고 그러니까 뭐 대통령의 어떤 그 정책 관련된 주라고 할까요? 관련 주식들 뭐 그런 것들에 있어서는 한번 향후에 한번 살펴볼 만한 기회가 있겠습니다만, 어찌됐건 특별하게 시장을 장악할 정도의 큰 테마나 재료는 없기 때문에 오늘의 이런 반등이 지속적으로 좀 이어지는 데 있어서 어떤 종목을 가지고 갈까, 단순 그냥 뭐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가지고만 흔들까 시장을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좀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 대내외적인 여건은 좋지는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좀 매매를 하셔도 길게 들고 가시기보다는 단기적으로 반짝 이렇게 수익 보고 또 할 수 있는, 왜냐면 또 그 프로그램 매수로 인해서 매도 물량이 좀 쏟아질 수가 있습니다. 개별 종목별로. 비근한 예로 이트론 이런 종목들만 봐도, 이아이디나 이런 종목들만 봐도 외국인이 사면 바로 다음날 또 외국인이 팔고 막 이런 경우 많이 있었지 않습니까? 프로그램 매수로. 그런 것들이 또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는 조금 반등했다라고 해서 막 비중을 크게 들어가고 하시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상황이 아니냐 생각을 좀 합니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차트로 바로 좀 가서 볼게요, 여러분들. 어느 정도 수준인지. 우선은 이게 이아이디고요. 이렇게 뭐 ascending 삼각수렴을 했었던 요 자리를 깨면서 주가가 좀 밀렸죠. 기존에는 이렇게 반등이 나왔었기 때문에 반등이 나올 거라는 기대감으로 기다렸었던 자리인데, 여기서 그 한번 밀려버리면서 추세가 완전 꺾여버렸습니다. 여기서 강하게 뭐 양봉을 세워서 이 정도 자리에서 한 상한가 좀 말았다면 모를까, 음봉으로 결국에는 거래가 많이 실리진 않고 마감을 했기 때문에 거진 한 달째 쭉 그냥 뭐 하락 22평선 밑에서 쭉 그냥 지금 하락하고 있어요. 과매도권이라고 보여지는 스토캐스틱상의 지표로 보면요, 과매도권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과매도권에서 저는 매도를 하지는 않습니다. 가급적이면 과매수권에서 매도를 좀 하는 그런 좀 매매를 하고, 만약에 이거를 뭐 신용으로 샀다거나 급하게 단기 자금을 갖다가 넣어가지고 반짝 슈팅 나오면 몇 프로 먹어야지라는 생각으로 들어간 것이 아니라면, 가급적 시장이 좀 눌린 상황에 아직 그 러시아 백신에 대한 이벤트라든지 그런 호재들이 조금은 남아있는 상황에서 이런 과매도권에서는 좀 매도를 지양하는 게 어떻겠느냐 생각을 좀 합니다. 아울러서 제가 요즘에는 뭐 여러가지 지표들도 보고 하는데, OBV를 통해서 보면 이때 현재 이제 들어왔던 이런 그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은 지속적으로 지금 털리지 않고 물량들이 머물러 있는 상태라고 좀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이게 100% 한 것은 아닙니다만은 뭐 상승할 때의 거래량이 하락할 때의 거래량보다 크다라는 점은 혹여 이 종목에 있어서 뭐 세력이든 무슨 뭐 핸들링하는 누군가가 있다면 물량을 털고 가는 흔적은 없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좀 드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감안했을 때에도 아직은 뭐 크게 더 밀리거나 그렇게 되기보다는 기대감에 조금 더 기다려 봤을 때의 그 기회비용이 좀 더 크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 그래서 조금 더 한번 지켜봐야 되겠다, 이런 좀 생각을 해보고요. 뭐 오늘의 순매수를 보면 그래도 외국인이 10억은 샀어요. 개인이 또 10억은 털었고, 그만큼 반짝 반등해버리니까 개인들이 그냥 이거에도 털자고 터신 것 같고요. 기관들은 뭐 금액이 크진 않지만 어쨌든 순매수 금액이 뭐 몇백만 원씩 이렇게 좀 들어오네요. 외국인의 순매수가 어쨌든 많이 들어왔지만 그 기존의 이제 흐름들을 보면 외국인이 한번 강하게 사면 바로 좀 털고, 사면 또 털고, 사면 털고 이런 흐름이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 또 반짝 갭 뜨고 나서 시초에 뭐 개인이 받는다든지 이런 식의 흐름들이 나왔기 때문에 내일도 별반 다르지 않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아주 정말 질질 끄는 거죠. 그렇게 좀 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오늘 뭐 외국인이 한 10억 샀네, 순매수, 내일 좀 가겠지. 나는 정말 그야말로 단편적인 그 인사이트보다는 기존과 다른 무언가가 나와야만, 외국인이 많이 샀는데 보통은 내일 매도 쳐야 되는데 프로그램 매수가 매도로 나오거나 그러질 않네 라든지, 아니면 시장이 좀 빠지는 상황에서 이아이디, 이트론, 뭐 이수, 앱지스, 그죠? 그리고 뭐 여러가지 기타 관련된 종목들이 테마군을 이뤄서 좀 상승하는 듯한 느낌이 드네, 뭐 요런 그런 시그널들을 한번 지켜보시면서, 그나마 그래도 뭐 금요일이나 그런 게 아니잖아요. 내일 주 중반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좀 가능성이 있고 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요 종목이 500원 깨지 않고 계속 좀 잘 버텨주면서 뜸들이는 그 시간을, 재료를 좀 기다리는 움직임이 괜찮은지 한번 지켜봐야 될 타이밍이 아니냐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뭐 딱히 얘가 신용이 높지도 않고요. 뭐 반대매매 나올 것도 없을 것 같고, 이아이디 뭐 신용잔고가 높지 않고, 그죠? 잔고율이 뭐 거의 몇 프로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좀 지켜볼 만한 자리긴 한데, 다만 이제 백신이 뭐 FDA 승인도 되고 뭐 여러 백신들이 또 나오고 막 하다 보니까 그 백신 재료 하나만 가지고서 세게 들어올리려면 쉽지는 않다라는 생각도 좀 들기는 해요. 그래서 조심스러운 거고, 비중을 그래서 크게 시키기가 좀 조심스럽다. 테마가 아무리 강해도 과연 전만큼 가겠느냐라는 거죠. 근데 우선은 뭐 스푸트니크 라이트, 스푸트니크 V 요런 백신들이 국내 승인을 한다면 1차적으로, 그 다음에 EMA나 WHO 혹시 승인이 난다면 2차적으로 한번 노려볼 만한 이슈는 있기 때문에 그리고 관심 가지신 분들도 많이 있고요. 그래서 계속적으로 영상을 좀 찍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좀 생각을 해보고 이제 다시 돌아가서 우리가 이트론도 한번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더 다이내믹한 건 이아이디긴 한데요. 이트론도 사실은 거의 비슷한 최근의 흐름입니다. 뭐 똑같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흐름. 20평선 딱 깨고 나서부터는 그냥 질질 흘려서 지금 현재 바닥을 잡지는 못했어요. 제대로 된 바닥을 잡지는 못했고 655원, 사실은 이제 요 구간 750원에서 이 655원까지 굉장히 지금 볼린저 밴드도 엄청 수축된 상태입니다. 여기서 당장 양봉 뽑아서 날아가더라도 뭐 볼린저 밴드 차트상으로는 크게 뭐 누가 이견을 달 수 없을 정도로 수축된 상태입니다. 보통 이렇게 수축된 상태에서 강하게 상승하면서 또 상승을 하고 또 수축이 되고 상승하고 이런 흐름을 보통은 가지고 가는데, 그런 상황 속에서 어찌됐건 뭐 지금 요런 뭐 볼린저 밴드의 상황도 그렇고 과매도권에 진입된 것도 그렇고 아직 재료도 비슷하고 여전히 뭐 이트론도 그래도 아직은 손 털고 나가기에는 아쉽다 이런 좀 결론이 나와요. 다만 이렇게 뭐 오늘 12억 정도 순매수를 했는데 기존에도 보면 얘도 강하게 좀 사주면 순매수가 이어지면 괜찮은데 결국에는 이렇게 강하게 샀다가 또 털고 이런 식의 흐름을 계속 가져갔단 말이죠. 이트론도 뭐 비슷해요. 그렇기 때문에 과연 이 종목이 가냐 마냐 어떻게 되냐 하는 것은 수급도 수급이지만 상당히 좀 이미 많이 상승한 상태에서 이것을 물량들을 정말 떠안고 더 강하게 상승할 만한 재료가 발표가 되고 그때의 시장 상황이 여러 테마에 분산되는 게 아니라 여기 이쪽 테마에 한 번에 확 쏠릴 수 있는 좀 그런 뭔가가 나와야만 진짜 한번 다시 강하게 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드는 거죠. 어찌됐건 뭐 그런 기대감은 어쨌든 가지고 가는 게 맞지 않나 라는 좀 생각을 해보고요. 그런 기대감 속에서 최대한 한번 좀 지켜보면서 한번 그 추후에 어떤 식의 흐름을 더 가져가는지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찌됐건 그래도 뭐 뭐랄까요? 상대적으로는 그래도 이 정도쯤에서 바닥을 좀 잡아줄 것 같고 거래량이 많이 실리면서 하락한 건 아니에요. 여기서 강하게 상승 두 번을 하고 나서는 거래가 완전 확 줄어버리면서 뭐 거래가 터지면서 매물들이 쏟아지고 그런 흐름은 아니기 때문에 저는 한번 좀 기대해 볼 만한, 기대감을 가지고 좀 볼 만한 그런 상황이 아닌가라고 좀 생각을 하는 겁니다. 네, 매일매일 영상을 좀 찍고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거의 1000뷰 정도, 뭐 2000뷰 조금 안 되게 많이들 보시는 것 같습니다. 뭐 도움이 좀 되셨다면요, 매번 말씀을 드리지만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좀 눌러주시고요. 그렇게 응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짧게 영상 마치고 내일 여러분들과 다시 한 번 더 이 종목들에 대해서 영상으로서 만나뵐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